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오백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좋겠습니다. 본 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역대하 십일 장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역대하 십일 장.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니 택한 용사가 십팔만 명이라. 이스라엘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에 속한 모든 이스라엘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길에서 되돌아왔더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살면서 유다 땅에 방비하는 성읍들을 건축하였으니 곧 베들레헴과 에담과 드고아와 벳술과 소고와 아둘람과 가드와 마레사와 십과 아도라임과 라기스와 아세가와 소라와 아얄론과 헤브론이니 다 유다와 베냐민 땅에 있어 견고한 성읍들이라. 르호보암이 그 방비하는 성읍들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지휘관들을 그 가운데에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저축하고 모든 성읍에 창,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더라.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삼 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삼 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르호보암이 다윗의 아들 여리못의 딸 마할랏을 아내로 삼았으니 마할랏은 이새의 아들 엘리압의 딸 아비하일의 소생이라. 그가 아들들 곧 여우스와 스마랴와 사함을 낳았으며 그 후에 압살롬의 딸 마아가에게 장가들었더니 그가 아비야와 앗대와 시사와 슬로밋을 낳았더라. 르호보암은 아내 열여덟 명과 첩 예순 명을 거느려 아들 스물여덟 명과 딸 예순 명을 낳았으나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모든 처첩보다 더 사랑하여 르호보암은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세웠으니 이는 그의 형제들 가운데 지도자로 삼아 왕으로 세우고자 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이 지혜롭게 행하여 그의 모든 아들을 유다와 베냐민의 온 땅 모든 견고한 성읍에 흩어 살게 하고 양식을 후히 주고 아내를 많이 구하여 주었더라. 아멘.
역대하 십일 장입니다. 르호보암의 초기 통치 삼 년입니다. 십 장에서는 통일 이스라엘 왕국이 어떻게 남북으로 분열하게 되었는지를 그 원인과 결과 측면에서 아주 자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르호보암은 왕위에 오르자마자 북쪽 열 지파를 잃는 불운을 맞은 후에 어떻게 국난을 타개하고 유다를 번영케 하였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통일전쟁을 중단하여 국토 분열의 책임을 통감한 르호보암은 이런 영토와 백성들을 회복하기 위해서 군사들을 모아 북이스라엘 정벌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형제들끼리 싸우는 것을 막으시고 회군을 명하셨습니다. 르호보암은 이에 순종하여 전쟁을 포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르호보암이 순종하여 분열 왕국 이후에 남유다 초기 삼 년간의 번영을 이룬 원인으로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십팔만 명을 모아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 전쟁을 시도했지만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해서 스마야가 하신 그 말씀대로 르호보암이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면 비록 내 생각이 어떠할지라도 말씀에 따른 순종은 놀라운 복을 가져다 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국방력을 강화시켰습니다. 르호보암은 요새들을 재건했습니다. 국방을 튼튼히 했습니다. 국태민안을 꾀하는 데 전력을 기울였습니다. 무엇보다도 나라가 평안하고 나라가 안정적일 때 국민의 백성의 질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국방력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자기 나라를 외세로부터 지킨다는 것은 그 국가가 존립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근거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북이스라엘 백성의 월남입니다. 북이스라엘에서는 반유다 정책으로 대대적인 종교 탄압이 시행되었습니다. 여기 말씀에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제사장들을 해임했기 때문에 제사장들이 살아나갈 길이 막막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더 이상 제사장들이 있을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스라엘에서 월남하여 유다로 넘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유다 정책입니다. 대대적인 종교 탄압이 시작이 돼서 그들은 유다로 넘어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유다 왕국은 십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교적으로 열심히 있는 사람들이 신앙의 타격을 받으니까 그들은 결국 예루살렘으로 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예배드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와서 십칠 절 그러므로 삼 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왔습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습니다. 이는 무리가 삼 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강성하게 된 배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은 강성합니다. 왕성합니다. 형통합니다. 번성합니다. 창대합니다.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은 르호보암의 가계를 보면 후계자를 택정함에 있어서 지혜롭게 행한 일, 이 사실이 두드러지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실을 통해서 다음과 같은 몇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여호와께 순종하는 것이 복의 근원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수 있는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나오는 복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그 말씀을 청종하면, 말씀을 실천하고 말씀을 지켜나가면 하나님께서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날 뿐만 아니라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수 있는 복의 근원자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아브라함의 복의 근원이 됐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사람들은 역사적으로 신앙의 모든 모습에 있어서 그들은 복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경건한 자들의 민심은 여호와의 뜻을 반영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통치자들은 민심을 얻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천심을 얻는 것입니다. 백성을 대하기를 하나님같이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백성이 없는 나라가 있을 수 없습니다. 민심을 잃은 정부는 그 정당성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민심을 얻었던 르호보암이 초창기에 잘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민심의 후원을 받았습니다. 민심의 등을 업었습니다. 민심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르호보암 왕은 삼 년 동안 강성하고 번제하고 창대하는 이런 복을 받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일 절에서 십이 절 봅니다. 일 절에서 사 절은 북이스라엘을 원정하려고 했던 르호보암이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여 전쟁을 포기했습니다. 일으켰던 군사 십팔만 명을 되돌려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었습니다. 싸우고 싶었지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되돌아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자기 생각이 아무리 옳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기에 그 사람은 형통할 수가 있습니다. 오 절에서 십이 절 국방을 튼튼히 하는 일에 전력을 쏟습니다. 르호보암의 회군이 남유다의 국방력을 강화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르호보암이 군사를 회귀시키는 데는 그래서 다음에 몇 가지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첫째, 르호보암은 왕정의 정책 방향을 결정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르호보암은 자신의 통치 실패로 열지파를 잃은 뒤에 혼란해진 난국을 수습하기에 고심을 했습니다. 그러나 군대를 돌이킨 것은 철저히 여호와께 순종하며 모든 문제를 여호와께 맡긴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둘째, 북이스라엘을 어떻게 대우해야 하는가를 결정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전까지 르호보암은 그 백성들을 단지 반란자, 배반자로 간주해서 징벌할 대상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는 그들을 형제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패역한 북이스라엘이라 할지라도 그들 역시 선택된 백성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르호보암이 회군한 사건은 남아있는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을 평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통해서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취해야 할 행동은 오직 순종뿐이라는 교훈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진정 하나님께 대한 순종은 우리 자손과 땅에 대한 복뿐만 아니라 영혼의 깨끗함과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복이 되는 것입니다. 르호보암의 순종한 사례를 통해서 우리는 여호와께 순종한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의 노아의 순종으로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삼 절에 아브라함의 순종으로 아들 이삭을 드렸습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 십오 절에 여호수아의 순종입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육 절에 히스기야의 순종, 누가복음 이 장 삼십구 절에 요셉과 마리아의 순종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역대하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유다 왕국의 번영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모든 진실하고 경건한 북쪽 이스라엘인들이 여로보암의 종교적 박해를 피해 유다로 월남한 사건과 삼 년 동안 다윗과 그리고 솔로몬의 길에 행하여 번영을 누린 기록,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은 유다가 번영하였다는 사실을 르호보암의 가족들을 소개함으로써 단적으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을 언급하면서 그 전체적인 내용의 흐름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은 아내 십팔 명과 첩 육십 명을 두어 아들 스물여덟 명과 딸 여섯 명을 낳아서 선민의 왕으로서 지켜야 할 율법을 어겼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그의 범죄적 과오를 신명기적 관점에 의거해서 지적하지 않고 지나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적인 역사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남유다를 통해서 지속되었음을 부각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교훈입니다. 첫째, 함부로 형제를 정죄하는 일을 삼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 절에서는 북이스라엘을 형제로 칭했습니다. 북왕국에 대해서 여전히 이스라엘이라는 호칭을 쓰고 있습니다. 열왕기를 보면 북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한 이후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선지자를 보내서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을 인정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깐 실수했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이고 죄를 지어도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이고 실수해도 하나님 나라의 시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참된 신앙은 개개인의 마음 자세에 의해서 판가름 난다는 사실입니다. 여로보암의 종교적 박해를 피해 남하한 사람들은 모두 십육 절에 마음을 오로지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도 사람인지라 자신의 영토나 재산, 천적들의 재, 친척들의 재산과 신앙을 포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연히 모든 것을 떨쳐버리고 신앙의 자유를 찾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장, 이방 종교가 창궐했던 갈대아 우르를 떠난 것처럼, 롯이 패역한 소돔과 고모라를 떠났던 것처럼 세상 물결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 지도자는 항상 자기 가정을 잘 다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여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십시오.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